안녕하세요. 백두산 금융연구소의 백두산입니다. 십이월 일일 금요일 오후 세 시 오십일 분입니다. 어, 세계 증시 흐름 기존 추세 계속해서 똑같습니다. 변화 없죠. 그죠? 다만 어떤 작은, 어, 신호 정도는 등장했다. 이제 이 신호를 기반으로 해서 역베팅을 진행할 수는 있다. 이 정도까지 말씀드리면 딱 되는 겁니다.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닙니다. 기존 추세를 계속해서 더 연장해 나갈 가능성도 있고, 여기서 방향이 꺾여버릴 수도 있고, 계속해서 그 애매한 상황이에요. 그 증시의 상승, 뭐 금리의 하락, 그 달러의 하락, 기존 추세라고 말씀드리고 있는데, 이 추세의 속도가 굉장히 좀 둔화가 되면서 여기서 에너지가 좀 많이 모여 있어서 언제든 급등락 가능한 그런 상황 지속입니다. 에너지가 많이 쌓여있기 때문에 뭐 고압 가스통, 가스통에 비교를 해서 한 번씩 말씀을 드리곤 하는데, 이 좀 위험 관리도 좀 잘 해야 되고 좀 민감하게 좀 반응을 해야 되는 좀 그런 좀 비상사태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생각보다 이게 좀 오랫동안 지속이 되다 보니까 이제 에너지가 굉장히 많이 쌓였고, 그렇기 때문에 좀 피곤하긴 하지만 너무 몇 주간 오랫동안 이런 현상이 지속되다 보니까 굉장히 피곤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집중력을 잃어서는 안 되겠다 싶습니다. 다만 그저 오늘 아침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예, 지금 중요한 자리인 걸 알지만 마음은 냉정하게, 언제나 시장을 보는 시선은 차갑게 그렇게 가지고 가야 됩니다. 지금이 중요한 기회니까 내가 혹시나 그 기회를 놓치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조마조마하면서 시장의 움직임을 추격하려 해서는 안 된다. 왜냐하면 아직까지 기존 추세 유지고 답답한 그런 흐름 안에서 어, 이게 지금 답답한 흐름을 끝낸 건 아니기 때문에, 답답한 구간이기 때문에 여기서 어떤 조바심만 갖고 추격을 하다가는 좀 이제 뒤통수 맞는 일이 있을 수 있다. 위쪽이든 아래쪽이든 방향성에 상관없이 추격은 지금 좀 곤란할 수 있다라는 이야기를 좀 드리고 있습니다. 이 뭐 물론 이제 일부분은 이제 제가 그래서 약간 배짱을 부리라 그랬는데 그 배짱의 의미를 좀 잘못 이해하시는 분도 좀 계시긴 하시는데, 제가 아무튼 말씀을 드리는 거는 이 마음속에 있는 조바심을 내려놓을 때라고요. 지금이요. 중요한 자리인 걸 알지만 아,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정해놓은 어떤 기준에 충족하지 않는다면 나 안 해. 나는 이 가격이 아니면 안 살 거야. 나는 조금이라도 더 좋은 가격에 살 거야 라는 그런 마음가짐이 필요하다라는 의미의 배짱입니다. 물론 뭐 한편으로 다르게 생각도 할 수 있어요. 뭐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이제 증시가 올라가고 있는데 여기다 하방 베팅을 하고 싶은 게 일단 저의 생각인데, 반등시 매도 전략 할 거다. 만약에 여기서 한 번 더 급등을 하는데 어딘가 넘어가지 못하는 급등이라면은 반등시 매도 전략 할 거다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사실 이렇게 급등하고 있는데 여기서 하방 진입하는 거 굉장히 좀 용기가 좀 필요한 행동이긴 하죠. 예, 배짱이 좀 필요하긴 합니다. 이런 것은요. 어쨌든 그, 네, 하여튼 뭐 그런 상황이에요. 뭐 이런 관점에서 보나 저런 관점에서 보나 어쨌든 그 쉬운 자리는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반적인 케이스, 일반적인 경우는 그냥 여기서 가만히 있으면 된다는 겁니다. 뭐 붕괴가 되거나 혹은 뭐 돌파한 척 하거나 그러면 이제 열심히 하면 된다라는 거예요. 아직은 어떤 미약한 신호에 불과한 것이 어젯밤에 한 이틀 전쯤부터 등장을 한 거고요. 예, 그렇기 때문에 아직 뭐 명확하게 불이 뚜렷하게 들어왔다 그런 건 아닙니다. 예, 신호등의 불이 노란색인 거죠. 예, 초록불도 아니고 빨간불도 아니고 노란불이니까. 예, 물론 근데 이제 심증은 있죠. 야, 저게 이제 지금까지 뭐 빨간불이었으니까 초록불로 바뀔 거야. 지금까지 초록불이었으니까 빨간불로 바뀔 거야. 뭐 이런 심증은 충분히 갈 수 있는 자리인데 명확하게 불이 들어왔냐, 불은 안 들어왔다 이겁니다. <clears throat> 그렇기 때문에 어쨌든 아직까지, 네, 아직까지는 답답한 상황이다라는 거 인지를 분명히 하셔야 되겠고, 그렇기 때문에 내가 원한 어떤 내가 생각하는 그런 기준, 어, 그런 기준에 충족하지 않으면 안 하겠다라는 어떤 그런 배짱 부림이 좀 필요하다라는 이야기 드려봤습니다. 오늘 뭐 특별히 드릴 이야기는 없고요. 다만 이제 이거는 좀 말씀드릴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다른 건 다 똑같고 뭐 전에 했던 이야기들 뭐 다, 네, 네, 다 똑같고, 제 생각에 이제 오늘 밤에 좀 강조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런 부분. 어젯밤에 물가지표가 발표됐잖아요. 그리고 나서 근데 생각보다 별 반응은 없었잖아요. 사실 물가지표에 대해서. 어, 금리가 올라가고 뭐 그런 일들이 있었지만 주식시장은 사실 별 반응이 없었다라고 봐도 무방할 것 같은데, 이 어쨌든 중요한 이벤트인 거는 변함이 없습니다. 어젯밤 발표된 물가지표가 좋게 나온 것도 변함이 없고 중요한 이벤트라는 것도 변함이 없는 사실이에요. 이게 시차라는 게 있을 수 있습니다. 제가 강조 말씀드리고 싶은 게 이 부분인데, 예를 들어서 에프오엠씨 회의 같은 거 그날 반응이 그날 나타나는 경우도 있지만 그 다음날 속임수로 밝혀지고 실제적인 움직임은 그 다음날 나타나는 경우도 있다고요. 시차를 좀 강조해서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어젯밤 물가지표 나왔죠. 물가지표에 대한 반응이 시원찮네? 이걸로 끝이 아니고 그, 그 반응이 오늘 나타날 수도 있다고요. 오늘까지 그런 영향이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아, 좀 긴장을 좀 하시긴 하셔야 됩니다. 아, 물가지표는 어제 끝난 거야가 아니고 이제 앞으로 또 시장에 또 반영될 수 있어. 그런 관점이 좀 필요할 것 같아요. 어제 분명히 물가지표 좋게 나왔으니까 일단 뭐 금리의 반응은 뭐 좀 안 좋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단 증시가 상승할 만한 그런 호재라고 보시면 된다고요. 어제 물가지표는요. 그러니까 그런 호재가 뒤늦게 영향을 받아가지고 오늘 밤 미국 증시를 다시 한번 상승을 시키려는 뭐 그런, 그런 흐름도 충분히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좀 어쨌든 그런 부분, 어제 물가지표 나왔다고 어제 반응 없었다고 제가 오늘 아침에 설명, 설명 그냥 가볍게 하고 넘어갔다고 끝난 게 아니고 영향이 오늘까지도 미칠 수 있다라는 가능성은 좀 열어놓으시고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저기 여러 가지 그 피엠아이들 발표가 되거든요. 이런 것들도 좀 시장에 영향을 미칠 수 있겠죠. 뭐 제조업 피엠아이 이런 것들인데 너무 뭐 좋게 나와 버린다. 그러면 경제가 너무 뜨겁다라는 관점으로 해석이 되면서 안 좋게 작용할 수 있고, 증시에 너무 또 식어버리면 또 경기 침체라는 이야기 나올 수 있, 있겠는데 솔직히 뭐 경기 침체 가능성 그런 게 나오진 않을 것 같고, 이것도 그냥 시장이 우호적이게 적당히 잘 나올 것 같습니다. 또 그리고 오늘 파월 의장 연설이 있네요. 그죠? 파월 의장 연설과 애틀랜타 연은의 뭐 지디피 추정치 뭐 이런 것들이 또 발표가 되기도 하고 그렇네요. 이제 여러 가지 재밌는 이벤트들이 좀 많이 있습니다. 이 하나하나 좀 시장에 지금 에너지가 많이 누적이 돼, 돼 있어서 조그마한 이슈로도 이게 불이 펑 하고 터질 수가 있는 건데, 어쨌든 그 뭔가 터트릴 수 있는 이슈는 오늘 밤에도 그런 어떤 점화원, 어떤 트리거는 좀 여러 가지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좀 계속해서 잘 좀 봐야 될 필요가 있겠네요. 굴스비 총재 연설도 있고 파월 의장 연설도 있고 피엠아이 발표도 있고 뭐도 있고, 그러니까 하여튼 오늘 밤에도 얼마든지 터트리자면은 터트릴 만한 재료는 많이 있다. 예, 어제까지 해서 에너지가 더욱더 이게 꽉 누적이 되다 보니까 아주 자그마한 이슈로도 그냥 빵빵 터트릴 수 있다. 심지어 어제 끝난 거로 생각이 됐던 물가지표도 오늘 뒤늦게 끄집어내서 오늘까지도 또 영향을 또 줄 수도 있다. 이런 생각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다 말씀드렸습니다. 뭐 나머지는 특별한 거 없는 것 같고요. 오늘 아시아 증시는 뭐 생각보다 부진했죠. 예, 아시, 유럽 증시는 잘 올라가고 있고 미국 증시는 주춤하고 있고 아시아 증시는 좀 약한 모습 보이고 있네요. 그래서 세계적인 흐름은 똑같은 것 같습니다. 여전히 그죠? 상승을, 상승 추세가 깨진 건 아닌데 상승이 둔화되고 있다. 이 정도로 말씀드리면 될 것 같고요. 특히 오늘 아시아는 저기 어젯밤 달러가 좀 급등을 했었죠. 달러가 어제 유로존 물가지표가 굉장히 잘 나오고 유로존 금리 인하 기대감이 앞서가면서 달러 인덱스가 좀 많이 올라왔는데 어떤 환율의 뭐 그런 측면에서도 아시아 증시의 약세를 뭐 설명도 할 수 있을 것 같긴 합니다. 그래서 오늘 아시아 증시는 조금 서운했구나 이런 모습을 확인을 했네요. 어, 오늘 이제 수박 겉핥기, 이제 어떤 뭐 세계적인 흐름들 보기 전에 참 잠깐 요거 하나만 좀 보고 가겠습니다. 그 한화투자증권에서 나온 보고서인데 연준 대차대조표 내용 뭐 이런 거 좀 간단하게 한 번쯤 점검하고 갈 필요 있을 것 같아요. 그 사실 최근에 증시가 계속해서 강세를 보이고 있죠. 그 이유가 사실 이것 때문이기도 합니다. 어, 큐티, 금리 하락세 진정과 맞물려 국채 자산 축소 중단 뭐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뭐 어떤 유동성, 시장의 유동성 자체가 좀 전반적으로 조금 좀 증가한 그런 측면이 있어요. 연준이 큐티도 뭐 보시다시피 조금 좀 느리게 하거나 중단을 해버리고, 또 그리고 재무부에선 계속해서 아시다시피 뭐 시중에 유동성 공급하고 있고 이, 그 이렇기 때문에 어쨌든 계속해서 증시가 좀 잘 버틸 수 있는 이유는 분명히 있긴 있습니다. 유동성의 관점에서 봤을 때 그런 점들이 있긴 있다. 어, 뭐 자세한 거 궁금하신 분들은 좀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뭐 안 읽어보셔도 뭐 큰 문제는 없겠다. 대략적으로 뭐 이런 거 알아놓으시면 좋을 것 같고, 이 숫자 많지만 우리는 뭐 숫자로 보면 좀 어려우니까 그냥 쉽게 표현되어 있는 그림으로만 좀 몇 개 보자고요. 이런 거 보면 좀 좋을 것 같죠? 요거 알알피 잔고, 정부채 엠엠에프 자금, 뭐 소형은행 예금 추이. 어, 여기 회색선이 소형은행 예금인데 소형은행 예금 그대로다. 예, 아무런 변화 없고, 그 알알피가 많이 줄어들고 있는 거, 역레포의 자금이 많이 줄어들고 있는 거, 이런 거 우리가 좀 주목해서 좀 봐야 될 부분이에요. 이게 이제 고갈되면은 이제 또다시 금리가 발작할 수 있는 요인이 될 수 있다라고 주장하는, 네, 네, 그렇게 주장하는 분들이 계시는데 그 합당한 의견이거든요. 알알피가 확실히 굉장히 많이 줄어들고 있죠. 이 알알피가 대부분 다 어디로 가고 있냐 보시면 티지에이로 많이 몰려가고 있는 그런 모습들이 좀 뚜렷하게 좀 보입니다. 티지에이가 이렇게 올라가고 있고, 회색선 티지에이 올라가고 있고 알알피가 내려오고 있고, 물론 뭐 정확하게 그 액수가 일치하지는 않습니다만 어쨌든 알알피의 많은 부분이 티지에이로 가고 있구나, 이런 걸 우리가 참고적으로 알 수가 있습니다.
어, 뭐 나머지 특별한 건 없는 것 같아요. 뭐 요즘에 은행이 망하고 뭐 그런 것도 없어서 뭐 보시다시피 뭐 비티에프피 이런 거에도 뭐 특별한 변화 없고 하여튼 그렇다. 연준 자산 규모 추이 변동 뭐 어쩌고저쩌고 써있죠. 큐티가 진행되니까 연준 자산이 계속해서 줄어들고 있긴 있는데, 하여튼 지난주에는 어떤 어떤 이유들로 인해서 이 연준의 자산 축, 그 연준의 자산 규모 축소가 조금 느려졌거나 뭐 거의 없어졌다. 그렇기 때문에 하여튼 큐티를 하고 있긴 하고 있는데, 그러니까 계속 빨간색 선이 떨어지고 있긴 있는데, 연준 대차대조표가 계속해서 축소, 축소, 축소가 되고 있긴 한데, 근데 아무튼 그 속도가 어, 어떤 이유에서인지 일단 굉장히 좀 느려지고 둔화가 돼가지고 실질적으로 시중의 유동성은 여전히 막 흘러넘치는 그런 상황이다. 그러니까 증시가 강하고 엠엠에프에 막 돈이 넘치고 그런 상황들이 지속되고 있다. 깝깝한 상황이다 라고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번 주에 그거 좀, 그 이번 주 초반에 좀 그거 좀 많이 보여드렸었죠. 엠엠에프에 뭐 돈이 사상 최고로 많이 있다. 그런 것들 많이 좀 보여드렸었죠. 예, 그런 것들. 하여튼 오갈 데 없는 돈들이 단기 금리가 높아버리니까 오갈 데 없는 돈들이 엠엠에프에 꽉 묶여 있다. 뭐 그런 것도 우리가 전반적으로 좀 확인을 했다. 기억해 놓으시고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대충 진짜 수박 겉핥기만 했고 한 번씩 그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뭐 지금은 평화로운 때니까 이게 뭐 그렇게 뭐 큰 영향을 안 미칠 수도 있는데, 하여튼 뭐 참고적으로 이런 일, 예, 예, 참고적으로 이런 일들이 일어나고 있구나 알아놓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 봤고요. 어, 이제 오늘 있었던 일들이 이제 각 나라별로 이제 대략적으로 어떤 그림인지 좀 살펴보겠습니다. 중국 증시부터 좀 볼까요? 상해종합인데 뭐 보시다시피 조금 오르고 조금 내리고 있는데 많이 또 많이 하락할 생각도 없는 모양으로 보입니다. 왜냐하면 한 오 거래일째 어딘가 버티고 있으니까요. 물론 어딘가 위쪽에 저항도 많이 있습니다. 세계 증시가 지금 어떤 뚜렷한 방향성을 잘 안 보이다 보니까 워낙 상승이 둔화되어 있다 보니까 얘도 뭐 공격적으로 움직이지 못하는 것 같습니다. 그냥 답답한 구간 안에 갇혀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래서 특별히 드릴 이야기는 없습니다. 근데 분명히 하방경직성은 이야기할 수 있게 됐어요. 위쪽으로 저항도 많지만 아래쪽으로 빠질 생각도 없다. 이거 뭐냐? 알 수 없다. 그죠? 그런 상황입니다. 그 저기 어젯밤에 달러 인덱스가 급등하면서 주요국 통화 대비 그 그죠? 네, 주요국 통화 대비 달러가 전부 약세를 보였다. 그래서 위안화도 위안화도 보시다시피 하방경직성. 얘도 보시면 지난번에 여기 살짝 빠졌던 게 undershooting일 가능성이 조금씩 생겨나고 있습니다. 얘도 어딘가를 돌파 한 착 해야 위로도 올라가는 건데 아직 그건 아니죠. 그러니까 예, 다만 이 주변은 뭐다 말씀드렸다시피 어떤 중요한 어떤 중장기적인 저점이 될 수도 있는 그런 자리이긴 해요. 이런 자리가 직전 저점에서 잘 버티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도저도 아닙니다. 이것도요. 다 봤고요. 일본 증시 볼까요? 세계에서 가장 강하던 일본 증시는 위쪽의 저항을 얘도 어쨌든 분명히 많이 누적시키는 모습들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얘도 이도저도 아니죠. 붕괴된 것도 아니고 올라가는 것도 아니고 제자리 가만히 있습니다. 다 눈치 보고 있다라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다 근거는 있습니다. 예를 들어 나 위쪽으로 베팅하겠다. 여기서 여기서 위쪽으로 베팅하겠다. 불가능한 거 아니죠. 지지력이 있으니까. 아래쪽으로 베팅하겠다. 불가능한 거 아닙니다. 저항이 있으니까. 예. 뭐든 할 수 있긴 할 수 있는데 위험관리 잘 해가면서 좀 해야 되겠다 싶고요.
뭐 엔화 볼까요? 엔화도 보시다시피 어제 달러 인덱스 급등으로 인해서 어젯밤에 이렇게 장대 양봉으로 마감을 했고, 하여튼 그래서 얘도 어딘가 자리에서 이렇게 그 쌍바닥 혹은 이 자리에서 어떤 바닥을 만들려는 또 그런 시도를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아직은 얘도 이도저도 아닌 겁니다. 어딘가를 돌파 한 착 해야 더 가는 건데 어딘가 돌파 한 착 하지도 않았고, 얘도 그러니까 어떤 흐름이 좀 아직, 아직까지는 아리까리합니다. 다만 분명한 거는 뭐 지금 좀 전에 뭐 위안화도 보셨고 엔화도 지금 보고 있는데 다들 어떤 양봉이 등장했다는 거예요. 다들 어떤 역, 그 어떤 역베팅을 할 수 있는 자그마한 신호 정도, 자그마한 신호 정도는 있는 거예요. 약한 신호 정도는 있는 겁니다. 이런 봉을 기준으로 해서 나 위쪽으로 베팅하겠다. 불가능한 거 아니죠. 가능한 생각입니다. 이제서야 이런 근거가 좀 등장을 했다라 보실 수 있겠습니다. 근데 지금 공통적으로 이런 근거가 나타나는 게 대부분 다 어떤 undershooting 이후에 나타나는 좀 그런 그, 그런 양봉이라서 조금 이 진실일 가능성이 좀 진짜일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라고 봅니다. 물론 아직, 아직 뭐 지난번에 이런 급락을, 지난번에 이런 레벨 다운을 반드시 undershooting이라고 할 수는 없는데 undershooting의 가능성이 좀 높아진다. 그 정도로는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다들 이런 모습입니다. 이렇게 움직였던 거는 어젯밤 달러 인덱스가 이렇게 올라왔기 때문이죠. 그죠? 그러니까 저게 저렇게 된 거예요. 그죠? 달러도 말씀드렸다시피 어떤 중요한 자리를 완벽히 넘어선 건 아니라 전환은 아닌데 분명히 뭔가 위쪽으로 베팅하자면 달러 인덱스도 큰 거가 있다고요. 양봉이 여기 생겼잖아요. 이 양봉을 기준으로 해서 위쪽으로 눌림시 매수 베팅을 할 수는 있게 됐다라는 겁니다. 그러나 여전히 아래쪽으로 내려오는 이 흐름 자체는 유효한 거고요. 이건 변함이 없는 거고요. 다 봤습니다. 그래서 유럽 증시 신나게 잘 올라가고 있죠. 그죠? 아, 아마 뭐 일단 상승이 또다시 한번 좀 둔화가 돼야 되는 그런 자리, 뭐 그런 게 좀 자연스럽지 않겠나 싶긴 합니다. 유럽 증시는 어쨌든 여기서 뭐 음봉이 나오거나 뭐 윗꼬리가 뭐 계속해서 한, 한 이, 삼 거래일 연속으로 이 주변을 못 넘어가면서 윗꼬리가 달리거나 그래야 아래쪽으로 볼 수 있는 거지. 이거는 계속 일단 위쪽으로 올라가는 그림입니다. 어, 저라면 오늘 밤에 아무것도 안 하겠어요. 이런 거요. 다만 이제 미국 증시가 지금은 더 약하기 때문에 미국 증시는 열심히 보면서 유럽 증시는 도, 도저히 하방 베팅을 할 만한 뭐 그런 게 잘 보이지는 않지만 미국 증시는 그래도 어제 뭐 최근의 움직임을 보고 그래도 하방 베팅을 할 수 있는 뭐 그런 모습들이 좀 등장을 하고 있으니까요. 그래서 일단 좀 열심히 해볼 생각이 있긴 있습니다. 예, 뭐 대충 다 본 것 같습니다. 다 봤고요. 한국 증시 오늘 뭐 또한 오늘 또한 삼 점 몇 포인트 선물이 또 빠졌네. 코스피가 그다지 큰 의미는 없습니다. 이 위쪽으로 올라가지도 아래쪽으로 가지도 뭐 아래쪽으로도 위쪽으로도 못 가고 있는 이런 상황이라 뭐라 하겠어요. 그냥 이거 그냥 애매한 때인 거예요. 다만 이제 가야 할 때를 좀 놓쳤다라는 이야기 정도는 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 지난번에 가야 될 때를 지금 코스피가 좀 많이 놓치고 있긴 합니다.
그러니까 지난번에 갔어야 될 때, 예를 들면 십일월 이십사일 금요일, 예를 들면 오늘 금요일, 이런 날, 이런 날들 갔었어야 돼요. 왜 이런 날 갔었어야 되냐면은 그 전에 다 매물을 소화를 했잖아요. 나 앞으로 더 올라갈 거야 라고 계획을 딱 세워놓고 이제 더 올라가겠다고 매물을 위쪽에 있는 저항을 야금야금 다 먹었으면 그 다음 날은 이제 올라가 주는 게 그게 이제 자연적인 어떤 술, 순리란 말이죠. 근데 다음 날 되면 꼭 올라갈 것처럼 해놓고 한번 뒤집어요. 이번에도 올라갈 것처럼 해놓고 또 뒤집어요. 이렇게 되니까 이거는 좀 상승에 대한 타이밍을 좀 많이 놓치는 것이긴 합니다. 물론 여전히 위쪽으로 올라가려는 힘이 우세한 건 맞죠. 이거는 기간 조정이에요. 그죠? 기간 조정인데 가야 될 때를 자꾸 놓치고 있다라는 거는, 자꾸 타이밍이 지연된다라는 거는 이건 분명히 상승에 좋지 않은 신호라고 이야기할 수가 있겠고, 그렇지만 이제 어딘가를 또 붕괴시키지도 않고 있기 때문에 참 이거 애매한 거예요. 그냥 시간만 죽일 수밖에요. 네, 일단 오늘 한국 증시나 아시아 증시나 뭐 이런 공통적인 모습들을 봤을 때 우리가 일단은 오늘 유추할 수 있는 거는, 아, 확실히 금리 인하 기대감이 과했구나. 그래서 어젯밤에 물가지표가 어떤 재료 노출로서 인식이 됐구나라는 건 우리가 어느 정도 좀 이런 걸 통해서 알 수가 있긴 합니다. 근데 말씀드렸다시피 오늘 밤에 이게 이제 이 어떤 중요한 이슈는 시차가 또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이 반응이 하루 좀 늦게 나타나도 이상하지 않기 때문에 오늘 밤까지 좀 확인을 해보고 이야기를 하자라는 겁니다. 일단은 근데 현재 지금 이 상황 아시아 증시 마감까지는 뭐 그게 뭐 달러 강세의 영향이든 뭐든 간에 일단 분명히 일단 금리 인하 기대감이 좀 과했고 어제 물가 지표는 일단 좀 어떤 선반영이 되어 있었구나라는 이야기를 아직까지는 할 수 있습니다. 아직까지 지금 이 순간까지는요. 오늘 밤에 미국 증시에서 검증을 해봐야겠죠. 오늘 밤 미국 증시에서 또 시차를 두고 또 새로운 어떤 반응이 나타날 수도 있는 거고, 그렇기 때문에 기다려볼 필요가 있다. 예, 좀 더 보고 이야기를 할 필요가 있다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코스닥은 아직도 강한 겁니다. 뭐 하락을 했지만 하락으로서의 의미보다 양봉이고 아래꼬리 달려있으니까 천삼백에 대한 지지력을 확인했네 라고 하시면 될 것 같고, 위쪽에 상승 목표치 더 열려있죠. 코스닥은 강합니다. 다 봤고요. 원달러 환율 오늘 보시다시피 이런 모습이네요. 이십구 원, 아니 참 천이백구십칠 원 여기 일단은 다시 한번 안착을 했고요. 이거 근데 뭐라 할 수 있을까요? 박스권이다. 박스권이다. 특별한 뭐 어떤 의미를 가지긴 어렵습니다만은 그래도 좀 의미를 좀 부여하자면은, 아, 이번에 급등을 하면서 여기 천이백팔십 얼마 부근에 여기서 일단 이렇게 단기적으로 쌍바닥 혹은 뭐 여기까지 포함을 해서 이렇게 어떤 이, 이쪽 부근에서 이쪽 부근에서 중장기적인 바닥을 만들고 있을 가능성이 있겠구나. 중장기적인 지지력이 좀 확인이 되고 있구나 라고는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
그 지금 대부분 다 지금 이제 이런 자리들이 대부분 중장기적인 바닥이 될 가능성이 일단 높은 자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죽을 것 같지만 죽지 않고 계속해서 죽어야 될 때마다 양봉이 올라오면서 또 매수세를 보여주고 있단 말이죠. 그렇다라고 해서 지금 보시면 중요한 자리를 넘어가지는 못하고 있습니다. 중요한 자리 여기, 중요한 자리 이런 자리를 넘어가지 못하고 있어서 그래봐야 박스권인데요. 근데 일단 그 여기 잘 버티고 있지 않습니까? 이거 좀 심상치 않은 모습이긴 합니다. 아, 미국의 물가지표, 아, 그 달러 인덱스가 강세가 나왔으니까 참 자연스러운 모습이죠. 하여튼 그래서 뭐 특별히 이상한 건 없습니다. 하여튼 달러 매수의 근거도 있긴 있는 거예요. 약한 거지만 있긴 있는 겁니다. 이 자리를 돌파한 척하면 이제 다시 상승으로 전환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예. 하여튼 근데 아직은 뭐 약한 신호, 달러 매수에 약한 신호가 있다, 어떤, 어떤 그래도 좀 지지력을 좀 많이 확인하고 있다, 이 정도까지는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다 봤습니다. 다 봤고요. 그 다른 것들도 좀, 좀 보자고요. 뭐 엔원 환율 이런 거 좀 보자고요. 엔원 환율인데요. 보시다시피 어젯밤에, 어젯밤에 이제 중요한 저항을 완전히 돌파한 척 했습니다. 어젯밤이 아니고 오늘이죠. 예. 오늘 그 완전히 돌파한 척 했어요. 그래서 이제 이 엔화는 상승 추세로 일단 전환이 되긴 됐습니다. 지난번 하락은 일단은 끝냈어요. 지난번 일단 이런 단기적인 일단 이런 하락은 끝냈고 다시 상승으로 일단 단기적으로 상승 추세를 일단 만들어내는 데까지는 성공을 했습니다. 이제는, 이제는 엔화, 예, 이제는 엔화 매수를 하는 게 맞죠. 단기적인 추세는요. 엔화, 엔화 매수 할 수 있고 뭐 해야 되는 게 맞습니다. 다만 이제 어디까지를 봐야 되냐면은 여기가 중요한 목표치죠. 이 자리가 지난 몇 달 동안 바닥을 만들었던 자리거든요. 이 자리가 붕괴되면서 한번 급락이 나온 거잖아요. 이 자리, 이 자리까지 일단 상승의 목표치는 열렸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마침 여기까지는 지난번에 몇 거래일 만에 급락을 했었던 자리이기 때문에 올라갈 때도 비교적 저항이 없어서 순탄하게 올라갈 수 있어요. 중요한 건 여기 부근에서 잘해야 되는 거예요. 여기 부근에서 올라가야 본격적인 어떤 원화 약세의 시대가 또 열릴 수가 있겠다 싶습니다. 제가 뭐 엔화를 사라고 요거를 지금 보여드리는 건 아니고, 제가 계속해서 요즘에 엔원 환율을 조금 좀 심도 있게 보는 이유는 그 이게 좀 어떤 상징성이 있는 자산인 것 같아서 좀 보여드리는 거예요. 이 엔화, 이게 엔원, 엔원 환율이 이 사실 좀 가장, 가장 그러니까 원화가 강했던 게 엔화 대비해서 가장 강했었던 거거든요. 이 왜 그런지는 뭐 저도 잘은 모르겠지만 하여튼 주요국 통화 대비해서 엔원 환율이 가장, 어, 가장 이런 급격한 반응을 보였고, 예, 그, 그 어떤 네, 가장 강력한 모습을 좀 보였었기 때문에 만약에 얘가 다시 turnaround를 한다라고 한다면은 이거는 어떤 의미 있는 신호로서 볼 수 있지 않을까. 예, 지난번에 가장 약했던 놈이기 때문에 얘가 다시, 예, 얘가 다시 이렇게 회복을 강하게 한다라면 이거는 뭔가 금융시장의 분위기 변화 자체를 어떤 알려주는 신호가 아닐까라고 이렇게 좀 추측을 하는 게 있어서 이거를 좀 열심히 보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것도 똑같죠. 월봉인데요. 지금 이 자리가, 지금 이 자리가 어떤 중장기적인 바닥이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졌습니다. 아, 마침 십이월 일일이니까 어제 월봉이 마감이 됐겠네요. 그래서 월봉을 잠깐 보시면 긴 아랫꼬리를 달았습니다. 심심치 않은 길이에, 엄청나게 긴 길이의 아랫꼬리를 월봉상에서 만들어낸 겁니다. 물론 그래도 월봉상으로 이제 양봉이 나와야 이제 매수세를 의미하는 거긴 한데, 최소한, 최소한 우리가 이런 월봉을 보면서 좀 할 수 있는 좀 대략적인 이야기는 이런 겁니다. 어, 우리 저기 엔달러 환율은 여기는, 여기 있는 엔달러 환율은 한 대략적으로 이십 년, 이십 년 삼월 이때부터 해갖고 쭉 요렇게 아래쪽으로 하락을 했었고, 근데 이게 언제까지 하락을 하냐 말씀드렸다시피 투매가 나와야 된다는 말씀드렸는데, 일단 투매는 좀 본 것 같다라는 생각이 살짝 듭니다. 그리고 의미 있는 매수세도 어느 정도 확인을 했죠. 월봉에서는 아직 안 보이지만 일봉상에선 그래도 어느 정도 매수세를 우리가 봤잖아요. 이렇게 되면은 야, 이거 투매가 나왔고 얘가 추세 전환 된다라면 어떻게 될까? 뭐 이 정도 생각은 좀 해볼 수가 있겠죠. 근데 역사적으로 봤을 때 이렇게 엔화, 예, 엔화 그 엔, 엔원 환율이 어떤, 어떤 한국의 어떤 주요, 예, 어떤 역사적으로 보면 굵직굵직한 이벤트 전에 항상, 항상 이런 좀 급격한 움직임들을 좀 보였던 게 있다. 그래서 이번에 이렇게 좀 투매가 나왔던 것이 내년 전망이 좀 어두운 거를 암시하는 뭐 그런 것이 아니냐라는 생각을 좀 가볍게는 해볼 수 있습니다. 가볍게. 이건 사실 좀 뭐 음모론이라고 하기는 조금 근거가 있고, 어, 근거가 있다고 하기는 좀 완전 막 그렇게 강력한 근거는 아니고, 뭐 하여튼 그런 애매한, 애매한 이야기 정도는 할 수 있는 뭐 그런, 그런 정도예요. 그 예를 들면 그죠? 구십육 년, 구십칠 년 아이엠에프 직전에 엄청난 원화 강세, 또 그리고 이천칠 년, 이천팔 년 직전에 보시면 엄청난 원화 강세, 또 그리고 이, 예, 이때는, 이때는 저 이천팔 년 금융위기 이후였으니까 이때, 이때는 좀 제껴놓고, 하여튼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은 전반적으로 이게 엔화가 이렇게, 엔화가 이렇게 약하고 원화가 이렇게 강했을 때는 그 뒤에 꼭 이렇게, 꼭 이렇게 불운한 일이 터지는 일이 좀 많이 있더라. 지금 이거 불운할 일이, 네, 이거, 이거 지금 뭔가 불운한 일이 터지려고 이렇게 아래 꼬리가 길게 달린 게 아니냐 라는 뭐 가벼운 생각 정도는 해볼 수 있겠죠. 그죠? 제법 확률 높은 이야기예요. 가만 보면은 여기 한번, 여기 한번, 뭐 여러 가지 뭐 사례들이 몇 번 있는데, 뭐 그 예를 들어 이렇게, 이렇게, 네, 이렇게 많이 급락했던 사례들을 생각을 해보면 지금 그 지금 이런 사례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째잖아요. 이 중에, 이 중에 지금 두 번이 큰 위기 전에 이랬었단 말이죠. 이 제법 확률도 높은 이야기라고 할 수는 있는데 가볍게 들으셔야 된다, 이런 이야기는요. 그렇다. 예, 그런 거를 확인을 했습니다. 가볍게 보시면 돼요. 어쨌든 더 이상 이제, 예, 더 이상 이제 아래쪽으로 베팅하시면 안 된다. 이제 엔화 사도 된다. 다만 아직까지는 좀 제한적으로 사야 된다. 왜냐하면 위쪽에 저항이 있으니까요. 아직까지는 제한적으로 사야 된다 라는 거 말씀드렸습니다.
어, 다 봤습니다. 그래서 쭉 다 봤고요. 오늘 밤에도 이제 미국 증시 또 열심히 볼 생각이 있습니다. 그죠? 네. 그 일단 하여튼 미국 증시 지금 중요한 기회인 건 우리가 알지만 결과적으로 이 마음은 차갑게 해야 된다. 맨 처음 영상 시작할 때 말씀드렸죠. 예. 이런 상황에서 이제 너무 무리하게 이제 올리지만, 어, 그만 무리하게만 한번 급등을 시킨다면은 이런 자리에서 어딘가 넘지만 않는다면, 너무 막 고점을 높이고 너무 막 레벨업을 하지만 않는다면은 저는 그런 자리에서 반등시 매도 전략 할 생각이 있고, 아니면 애초에 이런 막 아래쪽으로 이런, 아니면 뭐, 아니면 어제 만들어 놓은 이런 자리들, 이런 게 또, 예, 그 어제 만들어 놓은 저점 자리, 나스닥 삼십 분 봉인데 지금 이건요. 어제 만들어 놓은 이런 자리들이 붕괴가 되면은 이런 거는 또 급락도 할 수 있는 어떤 중요한 기준으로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하여튼 어제 기준을, 그러니까 지난 이 거래일 동안 어떤 기준을 만들긴 했어요. 예, 위쪽으로의 기준, 아래쪽으로의 기준을 이제 변동성을 확대시키면서 만들어 놨으니까 기준 생겼죠. 이제 뭐 위쪽으로 올라갔을 때 반등시 매도 전략을 하거나 아니면 뭐 아래쪽으로 붕괴될 때 따라 들어가거나, 어, 일단 뭐 저는 똑같이 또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뭐 중간에 뭐 갑자기 뭐 어떤 피엠아이가 이상하게 발표가 되고 파월 의장 이상한 이야기를 하면은 또 이제 또 뭔가 다른 일이 일어날 수도 있지만, 일단은 뭐 특별한 일 없다라는 가정하에 일단 차트만 열심히 보면서 여기서 어제 만들어 놓은 기준들이 있으니까, 저점과 고점 기준이 있으니까 이 안에서 열심히 보다가 내 마음에 드는 카드가 나오면 뭐 하겠다라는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뭐 아무것도 할 생각이 없다라는 겁니다. 어, 그래서 뭐 아무튼 뭐 이거는 저의 스타일인 거고요. 사실 이제 봐가면서 유유, 그 봐가면서 유연하게 대응하는 게 좋긴 한데, 저는 이제 그게 잘 안 되는 사람이라 이렇게 미리 좀 계획을 세우고 움직이는 거고요. 하여튼 뭐 여러분들의 그 여러분들 개개인에게 맞는 그런 방법이 있을 겁니다. 그런 방법 찾으셔가지고 여러분들께 마음 편한 방법으로 하시면 됩니다. 뭐 정답이 있는 건 아니라서. 하여튼 근데 아침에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미국 증시는 이 변동성 지수들이 몇 거래일 동안의 하방 경직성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하여튼 좀, 예, 굉장히 좀 이 중요한 기회인 것 같다. 뭐 어떤 하방으로 전환 가능성 높은 그런 자리인 것 같다. 요런 이야기 정도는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밤에 뭐 열심히 볼 생각이고, 금리 상승 베팅도 한번쯤 좀 더 해볼 생각이긴 한데, 금리는 어떻게 보면 될까요? 뒤집어 놓고 이야기할게요. 뒤집어 놓으면 금리니까 이거 십 년물 선물이죠. 십 년물 채권 선물입니다. 이거 뒤집어 놓은 거니까 금리죠. 어제, 어제, 어제 금리가 어떤 양봉을 만들어냈잖아요. 어제 어떤 금리가 매수세를 확인했잖아요. 어제 어떤 봉을 만들어냈죠. 이 봉을 오늘 재확인할 겁니다. 재확인하면서 이렇게 쓱 눌림이 나온다면 어제, 어제 봉을 훼손시키지 않는 선에서 눌림시 매수, 금리 상승 베팅 해볼 생각이 있다. 요런 전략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다 말씀드린 것 같아요. 예, 다 말씀드렸고 오늘 밤에도 열심히 볼 생각들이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면 될 것 같고, 카톡 채팅 뭐 잘들 활용해 주시고 계시더라고요. 뭐 그런 식으로, 예. 어, 그런 식으로 뭐 실시간으로 보시고 계시다가 뭐 하여튼 뭐 물어보시면은 뭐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차피 그, 그 뭐 제가 자고 있거나 그러면 답을 못 드리기 때문에 그냥 뭐 편안하게 아무 시간이나 일단 남겨놓으시면요. 어떤, 어떤 뭐 채팅, 채팅 남겨놓으시면은 제가 뭐 눈 뜨고 보고 있으면 또 제가 답변할 수 있는 시간이 되면 답변 그냥 뭐 드리겠습니다. 뭐 편안하게, 예, 카톡들 활용해 주시고 오늘 밤에도 하여튼 뭐 열심히 해 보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한 주간 수고들 많으셨고요. 즐거운 주말들 보내시고 다음 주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마치겠습니다.